하나, 둘, 셋. 아이고! 오, 오요요요요, 이거 어떻게 피했냐? 궁극기 무한으로 즐기는 절지의 공격.
그림의 경지.
아이고 아파라. 네, 안녕하세요. 썰푸는 남자 스토리텔러입니다. 절지 일단 무지성으로 풀돌을 박았고요. 그리고 스킬 같은 경우에는 글램 코인이 없어가지고 찍지는 못했고, 에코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은결 세트, 다만 4유효? 아니면은 3유효? 거기서 적당히 타협을 보긴 했어요. 도저히 <laughs> 못 맞추겠더라고. <laughs> 돈이 없어. 코스트는 진짜 다시 맞춰야 되는데 주 옵션 크리티컬이 안 떠가지고, 아무튼 요 세팅으로 한번 타워 솔플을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일반 공격 피해랑 이제 은결 피해 붙은 거 보이시죠? 80레벨이라 조금 캥기기는 한데 한번 들어가 봅시다. 궁 쓰고
그림의 경지.
열심히 평타 때리고 그림 그리고 3개 1, 2, 3. 오케이, 맞았다. 열심히 그림 그리고. 아, 피한 거 같았는데? 궁 아직 안 끝났지만 또 써주고.
새로운 영감.
아, 되게 멀리 있는데? 이걸로 피하는 거 개꿀인데? 약간 르블랑처럼. 아야! 그림 그리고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궁 아직 안 끝났지만 한 번 더.
그림의 경지.
멀리서 때릴 수 있는 건 좋긴 하다, 야. 하고 오른쪽 왼쪽 하나 둘 셋 찍고 열심히 그림 그리고 그림 그리고 오른쪽 왼쪽
그림의 의미.
궁극기. 자, 이거 쓰면은 무시하나? 안 하는구나. 어우, 패링 못하겠다 이걸로.
전 안 되나 봐요.
아씨, 안 맞을 줄 알았는데? 하나 둘 셋. 공 계속 쓰고.
그림의 경지.
궁극기가 마르질 않는데 이거?
아, 짧다. 그림 그리고 그림 그리라고. <laughs> 그림 왜 안 그려?
새로운 영감.
이제 된 것 같은데?
먹물려.
바이바이. 이 스펙에 이별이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자, 궁 쓰고
그림의 의미.
안디 세 번 쓰고 하나 둘 셋. 열심히 그림을 그리고
먹물려.
그림 그리고 하나 둘, 오예. 한 번 더 뺐고
새로운 영감.
그림 그리고 오른쪽 왼쪽 한 번 더. 열심히 그림을 그리다 보면은 하나 둘 셋. 아이고! 오, 오요요요요, 이거 어떻게 피했냐? 궁극기 무한으로 즐기는 절지의 공복.
그림의 경지.
아이고 아파라. 여기
색다르게.
세 번. 하나 둘. 다 찾는데 이미.
그림의 의미.
그림의 의미. 호야.
먹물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나 알았는데. 피하려고 했는데. 그림 그리고 아, 두 번 쓴다고?
그림의 경지.
그림의 경지. 아, 죽일 수는 없을 것 같다. 이 다음 순간이동해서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아, 조금 아쉽다. 일단 장미처럼 존나 다 깨부수고 약간 그런 것까지는 못 느꼈는데, 아마 제가 skill up을 제대로 못하고 아직 에코 세팅도 다 안 끝내가지고 그럴 수도 있는 것 같은데, skill up하고 에코 세팅하고 무기랑 레벨만 올리면은 솔플 될 것 같은데? 지금 이 스펙으로 이별이면은 충분히 될 것 같아요. 공명 효율이 128%인데 이 정도면 적당한 것 같아요. 아까 보셨겠지만 궁극기가 무한이었어요. <laughs> 쿨타임이 끝나기도 전에 궁극기가 차있어. 공명 효율은 연결셋 풀돌 기준으로 130% 미만이면은 쿨타임마다 무제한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영상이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의 썰은 여기까지.